새벽에 오신 거예요? 와, 내일 또 일찍 일어나셔야 되는데.
어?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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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혼자 이렇게 한 잔을.
아이고야.
그러니까 설 먹으면 그런 게 왜 스쳐가는지 몰라요. 아유, 내가 괜히 들어왔어.
음,
그때 이혼할 걸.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잠을 못 자요.
음,
아.
나 불면증 엄청 시달리는데 그래도 소주 한 병, 맥주 하나 먹으면 알딸딸해지니까 그냥 잠만 들으면 잘 자요. 집에 와서 외롭고 대화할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.
음,
테레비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테레비 보면서 그게 먹다 보니까 이제 중독 아닌 중독이 된 것 같아요.
음.
그전에는 거실에서 먹었어요. 근데 이제 들어왔다 갔다 하는 게 싫으니까 거실에서 먹으면 이러고 다녀요.
그러니까 뭐.
어.
그러면 그 숨소리가 소름 끼치기 싫다니까요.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한숨소리도 나한테는 가슴을 도려낸다니까. 그렇게 아파요. 싫어요. 그래서 이제 방으로 옮긴 거예요. 없는 사람 취급하는 게 나한테는 편해요.
와, 진짜.
너무 안타깝습니다. 네.
네. 정말 이 세월이 쌓이고 쌓여서 너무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.
네.